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갑자일주로 구성된 사주로 신축년 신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신수를 보려면 사주 원국을 온전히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 파악된 원국을 대운에 대비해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나 이걸 봐야 되고요. 세 번째, 세운에 와서 어떤 스위치를 건드리나, 이것이 바로 연운이고 신수인데, 신수는 몸신자, 수숫자, 그래서 올해 내 신변에 무슨 수가 있을까, 내 일신에 무슨 수가 있을까, 이걸 보는 겁니다. 자, 1번 사주 원국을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사주를 파악하는데 이제 용어로서 파악하는 게 굉장히 장점이 있어요. 함축성과 개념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갑목이 불달에 났죠. 맹렬한 오화달에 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상관이라고 합니다. 상관격이 됩니다. 그래서 물이 필요하죠. 목화 상관이니까요. 그런데 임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패짤, 찰패자, 인수를 차고 있죠. 그래서 상관패인격 사주라는 저 유명한 사주입니다. 역대 재상들이 이런 구조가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사주를 들여다봤더니 양 사이드의 살이 나를 포위를 하고 있네요. 이쪽 살은 상관이 제압을 합니다. 그래서 상관, 제살격, 격까지는 아니고 격으로 뭐 봐도 됩니다만은 이런 구조도 있고, 이쪽 살은 임수와 자수가 통관시키고 있습니다. 이것을 살인상생이라고 그러죠. 살인상생. 그래서 내가 안 다칩니다. 네 번째, 상관이 재를 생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상관생재라고 그럽니다. 상관생재. 다섯 번째, 받아먹은 무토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신금의 생을 해주고 있으니까 이것을 재가 재생관, 재생관인데 관은 아니니까 이것은 살이니까 재생살, 이렇게 돼 있고요. 결국은 사주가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오행이 주류무치하고 있죠. 그래서 상생이 막힘이 없다. 그래서 끊어짐이 없다. 그래서 상생부절, 부절을 이루고 있네요. 자, 좌우에서 기운이 서로 간에 협조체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적천수에 보면 좌우협기라고 그러죠. 그만큼 유정한 사주라는 뜻입니다. 협력을 잘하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자, 상하가 유정합니다. 상극이 없이 전부 상생을 돼 있죠. 상하 유정, 좋은 구조는 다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이 사주가 귀한 사주라는 겁니다.
자, 여덟 번째, 이제 아홉 번째 무토 제2의 대표주자 오화와 문서의 대표주가 주자 자수가 좌우충을 하고 있습니다. 오화는 불이고, 불이니까 빛입니다. 빛은 첨단산업이고, 자수는 태양, 물입니다. 대양이죠. 해외입니다. 외국 출발 사주죠. 좌우충을 하고 있으니까 제왕이 둘이니까 이 사주는 왕이 한 사람은 밖을 나가야 되는데 해외와 관련이 있죠. 그런데 좌우충하면서 서로 간에 짝짝꿍이 잘 맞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쌀밥 보리밥 놀이를 둘이서 잘 하고 있죠. 이것을 우리가 수화기제라 그럽니다. 수화기제다. 수화기제가 됐지만 비록 좌우충은 부부궁에서 충이 됐기 때문에 부부풍파를 면할 수는 없습니다. 열 번째, 이 사주에 이제 그 결함을 조금 발견하게 되면 갑목이요. 갑목이 무건, 뿌리가 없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갑목 무건이다. 11번째, 수가 많죠. 수다 하니까 무건한 뿌리가 없는 갑목이 목이 표 떱니다. 그래서 표류지상을 이뤘죠. 목 표류지상이다. 그래서 이 사주가 또 해외와 연관되어 있죠. 최종적으로 12번 우리가 결론을 한번 내리면 수가 많으니까 이거 수는 인성입니다. 인중 많다. 그럴 때는 토로서 물을 막아야 되네. 토는 이 사주에서 편재, 재조, 용재격, 조상궁에 부친궁에 재가 저렇게 포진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제 그 오행격이 확실하게 나왔으면 이걸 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건조해서 좀 희신 용신을 한번 정해보자 이겁니다. 토가 용신이면은 화가 희신이요. 깃벌일자 희신입니다. 목은 뭡니까? 목극토하고 용신을 극하니까 꺼릴 기자 기신이죠. 수는 기신을 생하고 희신을 극하니까 이것은 말리는 신우이처럼 아주 얄밉죠. 그래서 원수구자 구신이다 이렇게 보고요. 금이 있는데 금은 사실은 한신이지만 여기서 일주를 극하면 안 좋죠. 그래서 일주지 병이 될 수가 있는데 이것은 금생수 하니까 구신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이제 사주를 한번 보자 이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 무신이라고 해요. 무신. 조분인궁. 자, 이 사주가 누구 사주냐면요, 삼성의 이재용 회장님 사주입니다. 본인의 승낙도 없이 제가 사주를 풀어서 대단히 송구하고 또 대단히 영광입니다. 자, 조부궁에 보면은 무토가 신중에 경금과 임수가 있는데 금생수, 수생목을 하고 있죠. 이것을 이름하여 식신생재라고 그러잖아요. 식신생재는 거부들이 많죠.
식신생재다 이렇게 보고, 이것을 좀 더 유식하고 있는 척하는 용어로 보면 화천용출이라고 합니다. 재화, 돈이 천, 운물에서 샘물에서 샘솟듯이 용출하고 있다. 용출. 실제로 선대 창업주 호암 할아버지 그 명을 사주를 보면 일주가 무신이더라고요. 참 묘하게 돼 있죠. 자, 그 다음에 부친궁 무오는 어떻게 돼 있냐. 무오는, 무토는 오화를 차고 있는데, 오화는 뭡니까? 양인입니다. 양인은 칼도 되고 도구입니다. 아주 우수한 도구를 하나 차고 있고, 이것은 또 양인은 나의 주체성이 되니까 굉장히 주관이 강하죠. 주관이 강하고, 그래서 이것을 줏대배기라고, 줏대배기. 순한 것 같지만 이분이 굉장히 줏대가 있습니다. 주태배기가 아닙니다. 줏대가 있다. 이 오화를 가지고 좌우충해가지고 무토 입장에서 이 큰 돈이잖아요. 이 스위치를, 돈을 만드는 스위치를 지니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사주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대의 창업주의 뜻을 유지를 받들어서 더욱 크게 발전시켜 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갑목인 나는 어떨까요? 무건하죠. 그런데 좌우충하면서 옆에서 있으니까 나는 주위 환경에 많이 휘둘리겠네요. 휘둘리는 그런 사주입니다. 환경에 휘둘리는 사주. 그러나 나는 가만히 있어도 이것을 보면 그냥 수수방관하고 있어도 좌우충하면서 주변 시스템은 잘 돌아간다. 기업의 구조가. 이런 맥락에서 이제 경자년 작년에 한번 운수를 보죠. 작년에 운수를 보면은 대운부터 봐야 돼. 대운의 이 계수는 무토가 낼름 잡아먹어버렸으니까 일단은 제껴놓고, 해중에 갑목이 와서 뿌리가 들어와서 좋다 그러면 이것은 사주장사 땡입니다. 이렇게 자축, 해자 합이 돼가지고 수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구신이 돼버렸습니다. 이게 안 좋은 거죠. 자, 그런데다가 안 좋은 대운에 경자가 들어왔습니다. 아까 구신구조라고 그랬죠. 경금은 무슨 일을 하냐면 이 천간에는 양무토 기운을 쫙 빼가지고 갑목에다 충극을 한번 날립니다. 그 다음에 임수에다가 또 생을 한번 날립니다. 그러면 이것은 뭡니까? 이것도 안 좋은 거고 1번, 2번이 다 안 좋은 거죠. 그러면 이것은 병입니다. 자, 그렇게 돼 있고요. 밑에 있는 자수는 어떤가요? 해자축 수국에다가 신자진 수국이 되니까 이것도 또 구신구조네요. 그러면 이건 X다. 경자년에. 경금이 갑목을 쳤으니까 갑목은 뭐다? 머리다, 두뇌다. 골치 아픈 일이 있고 관재수가 있다. 도적을 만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무오가 이렇게 구조를 자수하고 1대1로 쌀밥 보리밥 놀이를 잘 하는데 경자년에 자가 들어와서 나도 끼워줘 하고 2대1로 놀자니까 오화는 싫다고 해서 가버렸어요. 양충을 놓으니까 오화가 그냥 날아갔죠. 그러면 무토가 부지가 안 되는 거죠. 무토는 뭡니까? 편재죠. 편재는 부친입니다. 그래서 부친이 종명을 하는 천봉지통을 당하는 그런 운을 만났죠. 자, 갑목이 왜 편재부, 이게 내가 극하는 편재가 부친이냐. 철조 할아버지는 이것을 난리를 쳤습니다. 그런 일이 세상에 어딨냐고 그랬는데 그분이 몰라서 그래요. 이 사주 육친은 목의 통변입니다. 계수가 갑목을 낳을 때는 반드시 무토하고 무게 합을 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정인이지만 여기는 편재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입니다. 이것을 모르고 할아버지 임철조 할아버지가 술 한잔 했는지 난리를 치고 그냥 적천수 징해서 그렇게 해놨죠. 자, 그렇다면은 이 운은 안 좋았고요. 신축년인 올해를 한번 보자 이겁니다. 먼저 신금부터 보자. 신금 역시 무토, 양무토의 기운을 빼가지고 이번엔 갑목에다가 떡 갖다가 대못을 하나 박아버리네. 그 다음에 임수를 또 생해주니까 이것도 좋지 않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병운이라 안 좋다. 이건 뭐다? 관이죠. 그 다음에 축토. 아, 네가 아까 말하길 토는 용신이라네. 좋으네? 이렇게 보면 이제 유치원생 통변이 되는 거죠. 축은요, 해자축이라고 그랬죠. 해자축. 대운생운을 연계시켜서 변화를 보라 그랬습니다. 합충 변화라고 그랬죠. 합과 충에서 사주가 변화가 일어나는데 이것이 굉장히 사주를 어렵게 만드는데 이것을 안 보고 축토를 토로 봤다가는 헛장사, 사주 헛장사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뭡니까? 구신국이 돼버렸죠. 구신국이 됐단 말이에요. 큰 물이 들어와서 갑목, 무건한 갑목을 더 붕뜨게 만들었단 말입니다. 그렇다면 신축은 뭔가요? 신축은 이건 정관이잖아요. 원래 아주 여기는 정재고요. 갑목일주, 갑자일주를 대비시키면 너무 좋잖아요. 그 이름하여 빛과 번쩍하고 때깔이 좋은 정관정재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안 좋게 나타나요. 아니단 말이에요. 아니단 말이에요. 아닌 것은 아닙니다. 이게 살입니다. 그래서 살은 뭐다? 관재수, 건강수, 사고수, 그 다음에 도적수 이렇게 되죠. 관재수 만났죠. 건강수 만났죠. 사고수는 없지만 도적, 이게 도적입니다. 사실은 도적을 만난 거예요. 큰 도적을 만났습니다. 이 사람 무슨 뭐 어떻게 된 건지 나는 뭐 판단을 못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이 관재수와 건강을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에 축토는 뭔가요? 축토는 화유축의 관에 해당되니까 이것이 관고입니다. 관에서 만든 창고, 깜빵을 뜻하는 겁니다. 다음에 이 축토는 뭐냐면 어둠을 뜻합니다. 어둠. 캄캄한 암흑, 어둠, 암흑, 칠흑 같은 어둠이죠. 축시나 축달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니까 이것이 지옥이죠. 지옥. 나한테는 생지옥. 이 제 지옥이 뭡니까? 지옥이 결국 감옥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통변을 해서 알 수 있는데, 이분이 신축년에 반드시 관재를 겪게 되는데 이 자체가 금입니다. 그런데 신묘달에 구속이 됐죠. 이 신축이란 전제 조건이 1년간 나타났을 때 그 달에 딱 나타날 때 이때 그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것을 응기응사라고 그러죠. 자, 그럼 금은 뭡니까? 금은요. 아까 말한 살이니까 관재인데 이것을 건강으로 볼 때는 금은 말입니다. 황제내경에 이르되 폐가 되고요. 대장이 됩니다. 대장은 위에서부터 항문까지, 위 밑에부터 항문까지를 대장이라고 그러는데 충수염인지 맹장염인지 그 의학적인 용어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것이 발병이 돼가지고 응급실로 가서 지금도 병원에 계신 걸로 압니다. 자, 이번에 묘목은 어떤가요? 해묘미 목이 돼가지고요. 이 용신 무토를 그대로 찔러대니까 이게 기신이잖아요. 이 운이 좋을 리가 없죠. 이런 관계를 세밀하게 통변해서 우리가 뽑아내야지. 햇수가 망신살이다. 신자진에서 자 앞에서 망신을 떠는 해가 망신살에서 망신을 당했다. 이런 통변은 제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축이 들어왔습니다. 지난번에 자가 들어서 이거 오화 용신 뿌리 희신을 충을 했는데 이번에는 오화는 미토와 합을 하면서 항상 합의 의사를 지니고 있는데 축토가 들어와서 미토를 충해버리니까 이 합의 빗장을 풀어보니까 오화 입장에서 정말 재수없는 거야. 이것을 뭐라고 그래? 원진 내지는 원진 육해라고 그러는데 일각에서는 뭡니까? 상천이라고 그래요. 상천, 천살이 들어왔습니다. 자, 천살이나 육해는 뭡니까? 바로 뒤통수입니다. 뒤통수. 누구한테? 관고. 관은 뭡니까? 시스템, 조직, 국가. 뒤통수를 한 방 맞은 격이 되네요. 그리고 이 축토는 뭡니까? 축주관테는 오화의 기운을 설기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더 원수 같죠. 그래서 뒤통수 맞는 운이다. 이렇게 우리가 통변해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자를 가지고 그냥 신축에 그냥 대비시키면 정관정재라 좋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절대 아니다 이겁니다. 사주구조를 완전히 파악하고 대운과 연계시켜서 봤을 때는 이런 통변이 확연하게 드러난다 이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분이 제일 좀 뭡니까 문제가 되는 게 목에 뿌리가 없단 말입니다. 목은 뭡니까? 오상으로 인이죠. 인입니다. 그래서 이 인목이나 진토라도 하나 아쉬운 들이 있으면 좋겠네요. 진토, 진중, 을목에도 뿌리가 됩니다. 진은 뭡니까? 용이죠. 그래서 용입니다. 그래서 이 용인 지역에다 어떤 비방을 취해버리면 아주 사주가 좋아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사주를 오늘 이 영상의 요체는 뭐냐면은 갑자일주를 가지고 일주론을 펼치지 마라 이겁니다. 일주는 갑목이나 갑자는, 갑목은 단어고 갑자는 숙어라고 그랬잖아요. 이 숙어나 단어를 가지고 모든 표현을 할 수 없습니다. 사주 전체를 파악한 연후에 문장이라고 그랬죠. 문장으로서 설명을 해야 맞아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갑자일주로 신축을 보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날마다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